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使徒行传一章八节。
다 찾았어요, 여러분? 예. 화이팅! <laughs> 역시 군인이야. 역시. <laughs> 자, 다 찾았어요, 여러분. 다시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강준석, 강, 강준석 렘넌트가 기도한 것처럼 우리가 말씀의 흐름을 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啊，像主教今天祷告说的那样，然后我们跟随神的话语的流向是非常重要的。
여러분들이 한 주간 말씀을 놓치게 되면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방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如果这一周你们丢弃了话语的话，你会彷徨，不知道走哪一条路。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생명처럼 붙잡아야 되고 강단 말씀을 여러분들이 생명처럼 붙잡아야 하나님이 얘는 말씀 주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이걸 알게 되는 거예요.
然后我们把主日话语要当做生命一样的抓住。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등한히 여기시는 오류를 범하시면 안 됩니다.
所以呢，如果丢弃了话语那是不行的。
어, 제가 어, 현장에서 만난 렘넌트 두 명이 있는데요.
我去现场见两个 remnant，
여러분들이 대학생이니까 대학, 대학교 때 만난 렘넌트 두 명 있어요.
然后大家都是大学生，
한 명은 고려대 의대생이었어요.
啊，一名是高丽大学的医学生，
근데 고려대 의대생인데 영적 문제 있어가지고 항상 뭐가 있냐면 이렇게 루틴이 있어요. 루틴.
嗯、高丽大学的这个医学生呢，但是有一个属灵问题，
어떤 루틴이 있냐면 항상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루틴이 있어요.
然后他有一个规则什么呢？他就是一直在右边，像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하면 그 루틴도 어떤 면에서는 영적 문제일 수도 있어요.
啊，所以我们给有的一些规则定的，有可能也是我们的属灵问题。
항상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어느 날 왼쪽으로 갔다 그러면 학교를 못 가요.
然后呢，他就是呃总是向右边走，但是有一条天要往左走的话，他去不了学校。
그 루틴을 통하여서 사단이 그 아이를 잡고 있는 거예요.
所以就通过他这个规则的话，然后撒旦就通过这个做工。
그래서 의대생인, 의대생이면 우리는 너무나 잘 알잖아요. 얼마나 엘리트예요.
我们也都知道医学生是人才，
근데 제, 제가 복음을 전하고 영접하고 다락방 문도 열고 교회까지 오게 됐어요.
然后给他传福音，然后给他讲了话语，也来了教会。
근데 어느 날 이렇게 소식이 끊어지고 알고 봤더니 정신 문제 때문에 정신과에 입원하게 되었어요.
然后礼拜结束了，跟他沟通之后，发现因为这个精精神问题，然后去了精神医院。
제가 왜 여러분들한테 이 얘기하냐면 여러분들이 복음에 뿌리 내리지 않고 각인되지 않으면 어느 날 어느 날 내가 가지고 있는 영적 문제 때문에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 수 없게 내가 가버린단 말이에요.
所以跟大家说，如果福音不能成为你的根科体质的话，可能有一天来了问题的话，你都不知道会去到哪里。
그리고 한 렘넌트가 있는데 그 렘넌트는 고려대학 나오고 동경대 대학원을 들어갔어요.
然后还有一名人，他也是呃高丽大学毕业，然后去了研究研究研究院，대학원，孔用东京大大学啊， <laughs> 日本的 日 本东京的那个呃呃大学，
동경대학원. 동경. 예, 일본에 있는 동경대학원. <laughs> 어, 어, 어. 그래서 박사까지 받았는데 그 자매는 영적 문제가 이제 왔어요.
然后他得到了博士学位，但是也是来到了属灵问题，
어, 어떤 영적 문제가 왔냐면 어, 스토커? 어떤 남자를 두고 스토커하는 영적 문제가 왔어요.
然后他<laughs> 他也来了属灵问题，
조심해. <laughs> 잘생기고 이쁜 여러분들 조심. <laughs> 농담이고요. 음.
嗯，然后他也来了这个就是呃这样的属灵问题，
근데 그게 잠재의식 속에 있다가 어느 날 그게 이제 드러나게 된 거예요.
啊，也是隐藏了很多年之后，然后出现的。
근데 그 집안 세 자매가 있는데 두 자매가 그렇게 스토커에 관계된 영적 문제가 이렇게 드러나게 된 거예요.
啊，家里有三个女儿，有两个来了这样的问题。
그래서 박사인데, 박사인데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가, 그 남자는 이 자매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내가 좋아하는 남자가 일본에서 한국에 오니까 제가 가, 말했죠. 어? 인천공항 가서 기모노 입고 가서 이렇게 환영한다고. 그 남자 아무 상관없는데 이런 일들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然后就是他从东京，然后来到韩国，为了见那个男的，
여러분들 이 문제가 무슨 문제인 것 같아요?
嗯，但是那个男的不是很喜欢他，这是什么问题？
여러분들이 대학교에서 스펙을 그렇게 많이 쌓아도,
然后你们在大学里不管学习有多好，即使你们成功了也是，
여러분들이 성공을 해도 그 스펙과 사단, 그 스펙과 성공은 사단을 이길 수 없어요.
但是呢，你们胜过不了撒旦。
여러분들이 대학교 다닐 때 정말 복음에 생명 걸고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돼야 돼요.
所以你们上大学的时候，一定要让福音成为你们的根科因和体质。
청년이 되면 이렇게 할 수 있는 시간이 거의 없어요. 막 사, 이렇게 바삐 살아야 되니까.
当你们长成为青年了之后，你就没有时间，变得很忙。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학교 있는 동안에 훈련도 가시고요.
所以大家在大学期间一定要进入到各种的训练当中，
훈련도 가시고요. <laughs> 그리고 모든 메시지 흐름을 여러분들이 정말 흐름 타야 돼요.
然后一定要抓住话语的流向。
우리 얼마나 시스템이 잘 돼 있어요.
我们那个系统是非常好 的，
핵심 메시지 다 목사님이 흘려 떠내 주, 주시죠.
啊，所有的信息都是很齐全的。
주일이면 강단 말씀 있죠.
然后周日我们有主日 礼拜，我们有大学部礼拜，
대학부 메시지 있죠. 수요일날 철야예배 메시지 있죠.
啊，周三我们有周三礼 拜，然后每天凌晨还有凌晨礼拜。
새벽 예배 메시지 있죠. 여러분들이 이 흐름 속에 시스템만 여러분들이 타면 여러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끌고 다닌단 말이에요. 말씀으로.
所以呢，你们如果一直在礼拜和系统当中的话，神会用话语来引导你们。
근데 이제 잘 놓치잖아요.
但是如果你们丢失了话语，
왜냐면 우선순위가 말씀보다는 내 스펙 쌓는 거, 내 학업에 더 중심이 가지면 이게 자꾸 순서가 바뀌어진단 말이에요.
但是当你们会可能把学业或者世上其他的当做首位的话，生活就会发生改变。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론 여러분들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정말 말씀의 흐름을 타는 게 전부 다예요.
所以大家呢，抓住话语的流向就是全部。
제가 유학 갔다가 이 복음을 들었거든요.
我是去留学，然后听到了这个福音。
근데 그때 제가 붙잡은 그 하나님의 말씀이 뭐였냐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었어요.
那个时候我抓住的话语就是《使徒行传》一章八节，
그리고 이사야서 육 장 십삼 절이었어요.
以赛亚书六章十三节。
저는 처음 렘넌트 운동할 때 일 회가 해외에서 온 유학생, 해외에서 온 일 점 오 세, 이 세가 렘넌트라고 유광수 목사님 말씀하셨거든요.
那个时候呢，从海外来到韩国听话语的这刘牧师说是 Remnant，是嗯书墩子。
그때 저 렘넌트였어요. 그때 일 회부터 제가 여지껏 참석을 했거든요.
那个时候我参加了那个礼拜，然后
그래서 저는 렘넌트에 대한 자부심이 엄청나게 있어요.
然后我就有那个作为书墩子的自尊心，
그리고 렘넌트의 한이 엄청나게 있어요.
然后我也有对于书墩子的这个遗 憾。
여러분들이 다 얘기 안 해도 저는 렘넌트예요.
啊，虽然大家都在这里，但我也是书 墩子。
그래, 그런 저는 자부심이 있단 말이에요.
我有作为神儿女的这个自尊心，
그래, 여러분들이 렘넌트라는 자부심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希望大家也有这样的心。
절대 렘넌트는 망하지 않아요.
啊，人们是绝对不会灭亡的。
여러분들이 나는 망할 거다 그래도 안 망해요.
啊，大家觉得啊，可能是我不行，但是不会的，
왜냐하면 여러분들을 창세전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렘넌트로 불렀기 때문에
因为创世之前神就拣选了你们作为门 徒，即使你想灭亡也 灭不了。
망하고 싶어도 망하지 못해요. 근데 어디 안에 있어야 되냐면 그리스도 안에, 말씀 안에 있어야 돼요.
但是你要在哪里呢？一定要在耶稣基督里，在话语里。
그 노아 방주 사건 여러분들 아시죠?
大家都知道挪亚方舟事件。
노아가 포도나무의 그 일, 농부였나 봐요. 노아가 농부, 포도나무 이렇게 농사짓는.
挪亚本来是种植葡萄树的这个农夫。
근데 그 노아의 자녀들이 셈, 함, 야벳이었어요.
挪亚有三个儿子，
이거 퀴즈 내고 싶었는데 준석이한테 노아의 아들 세 명의 이름 뭐지? 이렇게. <laughs> 어찌됐든 이 셈, 함, 야벳이 있었는데요.
嗯，他们的名字是，嗯，
음. 근데 셈, 그 노아가 여러분들 아시죠? 노아가 포도주 마시고 이렇게 하체를 드러나는 그런 일들이 있었잖아요.
啊，大家知道挪亚喝醉了酒，然后就躺在椅子上睡了，睡着了。
근데 셈과 야벳은 뒷걸음질 쳐서 아버지 이렇게 덮어줬거든요.
但是他的儿子背着身，然后把衣服给爸爸盖上了。
근데 함은 아버지의 치부를 보고 와가지고 형들한테 막 우리 아빠가 막 정신없다 취해가지고 정신없다 이런 얘기를 막 얘기했거든요.
然后还有个儿子呢，就去找哥哥们说爸爸喝醉酒了，然后在那躺着。
근데 노아는 그 함이 자기 자녀인데 저주를 했어요.
但是挪亚呢，对于那个跟哥哥们告状的儿子咒诅了，
그래서 함의 자녀들이 다 저주받았어요.
然后他的子孙后代都得咒受咒诅了，
셈과, 셈과 야베서, 야벳의 자녀들은 다 축복받았어요.
然后其他的孩子呢得到了祝福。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냐면 노아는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이에요.
然后为什么要说这个呢？因为挪亚是神所建立的祭司长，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였어요.
然后挪亚是与神同行的人，
하나님은 노아를 통하여서 방주라는 그리스도의 증거하시기 위해서 세우시고 부르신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가 있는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因为挪亚是神亲自拣选的，要见证神造方舟的这个人。
여러분들이 마음에 안 들잖아요.
然后我们也有让自己不太满意的人，
누가? 누가 마음에 안 드냐?
对谁不满意呢？
우리 지금 단체에 있는 우리 전도자 마음에 안 들잖아요.
啊，我们团体的有的宣教士，
아, 왜 그런 일을 하시고 왜 그렇게 하실까? 우리 막 살짝 시험도 들으려고 하고 막 이런 생각들이 있잖아요.
啊，他为什么这样那样那样？我们也会受试探。
근데 그분을 누가 세웠냐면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但是那位是谁建立？是神建立的，
우린 상관할 일이 아니에요.
啊，不是我们呃嗯 关根的。
혹시 행위, 행위나 율법적으로 맞지 않아도 우리가 관여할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呃，即使是行为啊或者律法上看有些不太对的地方也是。
여러분들이 그거에 대해서 시험 들면 여러분들만 손해인 거예요.
如果大家在那个地方受试探的，受就是受影响的是我们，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어서 분명히 그 일을 드러낸 일이잖아요.
是神许可发生的这样的事情，
그럼 우리는 하나님께 맡기면 돼요.
然后把这个事情交托给神就行。
제가 정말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잖아요.
然后我们也是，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진짜 별 볼 일 없잖아요.
哦，我们想想，我们也不是特别 完全的人，
근데 저도 실수할 수 있단 말이에요.
我也有可能会有失误。
제가 이 자리에서 오직 복음만 전달하고 싶은데 나도 모르게 율법도 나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哦，我在这儿一定要唯独唯独耶稣基督，但有时候可能我也会 有律法。
그리고 여기서는 오직 복음만 전하는 것 같은데 집에 가면 또 딴 일도 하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啊，所以我站在这里讲耶稣基督，可能回到家我也能做一些别的事情。
여러분들 가정에 가면 엄마 여기 교회 오면 사명자인데 집에 가면 사명자 아닌 거 보이잖아요, 여러분들.
大家也是觉得我来教会了，我是使命者，可是回到家了以后，可能就没感觉。
장로님, 목사님 뭐 이렇게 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있잖아요. 이 부교역자들이 있잖아요.
啊，教会也是有牧师、长老，还有一些副教牧人员，也有劝士，
권사님도 계시고 여러분들 하나님이 세우신 직분이에요.
这都是神所给予的职分，职分。
여러분들이 집에서 그런 거 보고 여러분들 시험 들면 여러분들만 손해인 거예요.
然后你们在家因为这部分受试探的话，是就是受影响、受 伤害的是你们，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완벽하지 않아요.
因为我们都有肉身，所以我们不是完美的。
완벽하면 우리가 하나님이잖아요.
哦，完美的、完全的是神。
우리 연약해서 넘어지기도 하고 어떤 때는 쓰러지기도 하지만
我们很软弱，也有跌倒的时候，也有晕倒的时候。
우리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께 빨리 돌아가면 돼요.
但是我们马上就赶紧回到耶稣基督里面。
나를 살리시는 분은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은 없어요.
能救活我的，除了耶稣基督，没有别的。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무엇을 보냐면
所以今天我们要看什么呢？
그리스도만 바라봐야 돼요.
所以我们要只看耶稣基督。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세계복음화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神都是跟大家约定了要做世界福音化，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서 당신의 일을 하시는데
然后神会通过大家在大家心里做工。
지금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일을 하신단 말이에요.
神现在也通过耶稣基督在做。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는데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여러분은 복음에 각인되는 그 축복을 하나님 지금 주신단 말이에요.
神赐给了我们，让我们能呃因着耶稣基督做礼拜，然后荣耀神。
그러면 제가 서론에 말했던 그 두 명의 대학, 대학생들, 엘리트들, 그들만 영적 문제가 있냐? 그렇지 않아요.
然后我刚才绪论里说了两个大学生的事情啊啊，
우리 강단에서 그 얘기했잖아요. 어, 그리스도 없이 내가 사라지는 거.
呃，我们在讲台也听到了，没有耶稣基督活着的我，
내가 그리스도 말씀 안 들어도 기쁜 거.
我没有听耶稣基督讲到话语，我也很高兴的部分。
그게 나의 영적인 지금 굉장히 안 좋은 암으로 가는 거예요.
这就是我灵，这就是我们灵里的癌症，往那个方向发展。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없어도 내가 사라진다. 그게 저주란 말이에요.
如果没有耶稣基督我也能活，这是咒诅。
그리스도 없이 내가 사라진다. 그게 재앙이란 말이에요.
没有耶稣基督也能活，那是灾殃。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한 분으로 가장 행복하고 가장 안식을 누리는 그 축복을 시간을 정해놓고 누려야 돼요.
所以我们得有那个耶稣基督在我里面给我的平安、喜乐和幸福，那个时间得有。
지금 일어나는 일이 있어요.
现在有发生的事情，
그게 뭐냐면 성삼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什么事情？圣三位一体的神与我们同在。
여러분들이 믿든 안 믿든 이건 사실이에요. 영적 사실.
不管你们相信不相信，这都是属灵的事实，神与我们 同在。
그래서 여러분들이 칠칠칠 기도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실제로 누려야 돼요.
所以大家要通过七七七去享受神与我们同在，
이때 보좌의 축복이 여러분들한테 와지는 거예요.
这样宝座的祝福会进到我们里面来。
정확히 말하면 보좌의 축복이 내 안에 있는데 그걸 내가 누리는 거예요.
怎么？这换句话说，就是宝座的祝福在我们里面，我们享受它，
그러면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这样神的国降临了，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일어나는 일이에요.
然后神国的事情成就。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일어난다는 일은 뭐가 이렇게 움직인다는 얘기잖아요.
神国的事呢，就是有在现在进行着的，
흑암이 무너지는 거예요.
黑暗倒塌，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주의 천사가 동원되는 거예요.
然后动员了成就神话语的天使，
이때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然后这个时候圣灵做工，
근데 이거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사실이에요.
但这些是眼睛看不见的属灵事实。
하나님이 성삼위 안에 나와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면 이런 일들이 실제로 내 현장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神与我们同在的话，这个属灵这些属灵的事实都会在我们的现场里面成就。
그래서 뭐라 했냐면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설명을 하셨잖아요. 예수님이
所以神呢，四十天之久讲述了神国的事情，然后给了我们使命。
우리에게 미션을 주셨어요. 유대인도 망할 거다.
啊，犹太人也会灭 亡，罗罗马也会沦陷，
로마도 망할 거다. 그들에 가서 복음을 증거해라.
然后让我们去二三七五千种族传福音，
세계복음화의 미션을 주셨어요.
给了我们世界福音化的使命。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 마귀의 나라.
我们也知道魔鬼的国，
꼭대기가 마귀가 있잖아요. 사단이 있잖아요.
啊，最上面是撒旦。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가 됐어요.
以色列百姓成为了奴隶。
요 안에 사는 사람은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으로 지금 시달리고 있어요.
现在人们都因着创世记三章、六章、十一章非常的 痛苦当 中。
이게 지구 안에 사람들이 사는 방식이란 말이에요.
这就是世上的人生活的方式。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보니까 마귀의 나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马太福音四章说的是魔鬼的国，
이 사단의, 사단의 왕국을 무너뜨릴 수 있는 거는 복음 증거하는 것밖에 없어요.
让撒旦的国倒塌的方法只有见证耶稣基督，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돼요.
得神的国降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세계복음화는 남의 일이 아니라 내 일이 돼야 돼요.
我们说的二三七五千种的世界福音化，不是别人的事儿，是我的事儿，我们的事儿。
여러분들이 이 축복을 누리면 사단이 반드시 떠나가요.
你们要享受这个祝福，黑暗就会一定会退去，
그리고 주의 사자가 동원이 돼요.
呃，然后会动员天使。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 가지 잡히면 안 돼요.
大家不能被三个抓住。
세 가지가 뭐냐면
这三个是什么呢？
과거예요.
过去、
그리고 현재예요.
现在、
그리고 미래예요.
未来。
우리 대학생들이 가장 불안하는 게 미래잖아요.
我们大学生最忧虑的就是我们的未来。
아, 내가 무엇을 가지고 어떻게 내 미래를 살아갈까?
啊，我以后得做什么工作活着呢？
내가 어디로 들어가지 성공하지?
我要进到哪里才能成功 呢？
아, 내가 어떤 가정을 가지고 누구랑 결혼하지?
啊，我以后跟谁结婚呢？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미래잖아요.
所以对于大家来说，最最困难的可能就是未 来。
내가 무엇을 먹고 어떻게 살아가지?
我要吃什么穿什么呢？
네, 여러분들 모든 문제 해결자 그리스도 여러분들 엄청 많이 고백을 하잖아요.
哦，我们一直都在告白耶稣基督是一切问题的解决者。
영접하는 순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과거, 현재, 미래 문제 다 끝났어요.
我们接待耶稣基督的瞬间，我们的过去、现在和未来一切问题都解决了。
구원의 상태, 과거, 오늘, 미래 다 끝났다. 우린 맨날 알고 있잖아요.
我们救恩的状态就是我们的过去、现在、未来都得到解决了。我们每天都在说，
근데 순간순간 여기에 속는단 말이에요.
但是我们瞬间瞬间还是会上当，
왜냐하면 그리스도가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눈에 보이는 현실 보니까 자꾸자꾸 여기에 속는단 말이에요.
因为呢，我们眼睛看不见神，但是现实问题却摆在那儿，我们能看见。
과거는 발판이라고 말했어요.
过去是踏板，
여러분들이 과거를 발판으로 삼지 않으면 반드시 와지는 게 뭐냐면 영적 문제가 와져요.
如果你过去不能成为踏板呢，你就会来到属灵问题。
근데 영적 문제로 와지는 가장 큰 원인이 뭐냐면 상처예요.
然后属灵问题来的主要原因就是伤痕。
누구나한테 있는 이 상처가 사단이 붙잡고 발판 삼지 않고 나를 영적 문제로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게 만든단 말이에요.
伤痕呢，就是撒旦让我们呢过与神没有关系的生活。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단하셔야 돼요.
所以大家一定要下决断。
어, 오늘 우리 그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啊，今天我们主日礼拜的题目是保罗，你不要害怕，你必定站在凯撒面前。
저의 그 말씀이 저의 천명이거든요.
那个话语是我的天命，
자, 여러분들 봐보세요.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要站在凯撒面前。
가이사는 눈으로 봤을 때는 대통령이고 총리잖아요.
啊，我们肉眼看呢，凯撒他是罗马的王。
영적으로 봤을 때는 사단이에요, 여러분들.
我们从灵里看呢，就是撒旦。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그 말은 뭐냐면 내가 사단 앞에 서는 거예요.
在凯撒面前，站在凯撒面前，就是站在撒旦面前。
근데 사단을 누가 이길 수 있어요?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안 돼요.
但是谁能胜过撒旦呢？只有耶稣基督。
여러분들 풍랑 만나서도 상관없어요.
啊，大家各样的环境患难没有关 系。
죽음 앞에 있어도 나 상관없어요.
啊，在死亡面前也没有关系，
왜냐하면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었기 때문에.
因为耶稣基督是我们人生的主人。
여러분들이 가이사를 만나든 로마의 황제를 만나든 아무 상관없어요.
所以大家是见到了凯撒，见到罗马的皇帝啊，这都没有关系。
영적으로 보여야 돼요, 여러분들.
大家要从属灵的角度来看，
사단 앞에 내가 서는 거예요.
啊，我是站在撒旦的面前。
그러면 로마 황제만 사단, 가이사인가요?
那只有呃罗马皇帝是被撒旦抓住的吗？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다 친구들 있잖아요. 예수 믿지 않는 친구들 다 가이사예요.
所以呢，大家身边的不信耶稣的基督朋友，他们也是凯撒，
그들이 지금 사단의 종노릇 하고 있고 사단의 주인 된 그 삶을 살고 있단 말이에요.
也是过着撒旦奴隶的生活。
그들에게 필요한 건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게 필요하지 않아요.
他们需要的是耶稣基督，需要的不是别的。
그래서 여러분들 영적인 눈이 열려서 이걸 정확히 보셔야 돼요.
所以大家打开属灵的眼睛，一定要准确的看到。
그렇지 않으면 자꾸 황제처럼 보이고
然后如果不这样的话，我们看到的眼睛可能是谎王。
성공된 사람처럼 보이니까 내가 복음을 못 전하는 거예요.
啊，看他如此的成功，没有办法传福音。
그래서 영적인 눈이 열려서 영적으로 봐야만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예요.
所以你打开属灵的眼睛去看的话，啊，原来真的需要耶稣基督。
그래, 여러분들 오늘은 뭐냐면 축복의 과정이에요.
今天呢，是我们蒙神祝福的过程，
그 모든 것은 다 축복이에요.
所有的一切都是祝福。
씨비디아이피 모든 것은 다 응답이라고 했잖아요.
C V D I P 所有的都是神的应允
근데 과정이란 말이에요.
过程。
조금 힘들어도 괜찮아요.
哦，遇到一些困难也没有关系。
여러분들이 좀 낙심해도 괜찮아요.
啊，大家有一点寒心，呃，没关系，
왜냐하면 성삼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언약을 반드시 성취하실 것이니까.
因为圣三位一体的神与大家同在，一定会成就。
그리고 여러분들은 미래는 렘넌트예요.
我们的未来，我们也是门徒，我们是剩余的人，
여러분들 남은 자예요. 여러분들은 남을 자예요.
我们也是存留的人，
남는 자, 남길 자예요.
我们是神的门徒，
그 여러분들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괜찮아요.
不管我们发生什么样的事情都没有关系。
저는 그 일 회 때부터 렘넌트 대회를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요.
啊，我从一开始就人民大会都一直在参加，
두 번 빠졌어요. <laughs> 한 번은 미국에서 하고 한 번은 일본에서 했어요.
有两次然后没去，呃呃，一次是在美国的，一次是日本的。
그때는 제가 경제적인 이 응답받을 그런 시간표가 아니어서 그때는 못 갔어요.
因为那时候我经济上没蒙应允，所以没能去。
한 번도 빠진 적이 없고 딱 두 번 해외에서 할 때만 빠졌단 말이에요.
呃，一次都没落下过，但是两次在海外海外办的我没能去。
저는 서론에서도 말한 것처럼 렘넌트에 대한 자부심이 어마어마하게 있어요.
我在序论上我也说了，我作为神的子女的这个自 尊心非常 有，大家得有这个自尊心，绝对不会灭亡。
여러분들 자부심 가지셔야 돼요. 절대 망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했어요.
神就这样应许了我们。
아, 내가 망하지 않으니까 나는 안 망해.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哦，我们不是说我不想灭亡就不会灭亡，而是说我们得抓住神的应许，
자, 여러분들 과거에 붙잡히면 안 돼요.
不能抓住过去，
특별히 여러분들 상처에 붙잡히면 안 돼요.
不能抓住过去的伤痕，
우리 엄마 아빠에 대한 상처 붙잡히면 안 돼요.
不能抓住爸爸妈妈给我们带来的那些伤痕伤害。
오늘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今天是非常重要的，
과거가 연결돼서 오늘이 됐잖아요.
因为跟过去相连接的今天，
오늘이 연결돼서 미래가 되잖아요.
我们的今天又跟明天、未来是连着 的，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는 게 너무 중요해요.
所以大家跟随神话语的流向是非常重要的。
하나님은 곧 말씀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神的话语就是神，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는 게 전부 다예요.
所以我们跟随神的话语的流向就是全部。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서밋으로 여러분들을 불렀어요.
神呢呼召大家成为属灵顶峰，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영적 서밋이에요.
最重要的第一点就是属灵顶峰。
저는 하루 중에 새벽이 정말 좋아요.
我一天当中最喜欢就是凌晨时间，
새벽 예배 딱 나오고 새벽 예배 드리고 나서 한 시간 정도 기도하는 게 너무 좋아요.
每天早上起来做凌晨礼拜，然后做一个小时的祷告，非常的幸福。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다른 데 가면 이거를 놓칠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
呃，即使这样，可能我一去别的地方呢，我也会 落下。
제가 이렇게 새벽 예배 드린 게 아마 십 년 넘을 거예요. 한 이십 년, 삼십 년 정도 됐을 거예요.
我做凌晨礼拜可能已经有十年，超过十年、二十年、三十年了。
그런데 환경만 조금만 바뀌어도 이게 잘 안 된단 말이에요.
但是环境有那么一丁点的改变，我就做不了了。
그 여러분들을 얼마나 이 사단이 기도하지 못하게 하겠어요.
所以大家，撒旦一定会让大家没有办法祷告。
기도하면 떠나가야 되니까 얼마나 싫어하겠어요, 사단이.
如果你们祷告的话，撒旦会他就得逃走，所以他不希望那样。
저는 이렇게 삼십 년 했는데도 몸부림친단 말이에요, 기도 때문에.
即使我都已经坚持三十年了，有的时候换个地方还是不行。
여러분들은 렘넌트니까 조금만 기도하면 돼요, 조금만.
所以你们大家都是神的门徒，你 们做一点祷告就行。
하나님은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那神是多高兴的事儿
유 목사님 말씀에 하면 깜짝 놀란대요, 여러분들이 기도하면.
啊！你们要祷告的话，真的是会 会吃惊的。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는 삼백 퍼센트의 비밀을 누려야 돼요.
所以大家要享受百分之三 百的属灵顶 峰。
삼백 퍼센트가 뭔지 아는 사람?
삼백 퍼센트가 뭔지 아는 사람.
知道百分之百分之三百的人举手。
삼백 퍼센트가 뭔지 아는 사람. 요즘 계속 나오잖아요, 말씀 이름. 컨닝하지 말고. <laughs> 컨닝하면 얘기해. 컨닝했으면 얘기해봐. 음. 음.
어, 맞아요. <laughs>
맞아, 맞아.
어.
준석이하고 범석이는 멋있는 렘넌트예요, 여러분들. <laughs>
네. <laughs> 아멘. 아멘.
전문성, 현장성,
专门性、专门性、现场性、未来性，百分之百、百分之百、百分之三百。
미래성이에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예요. 요즘 류광수 목사님 뭐라고 했냐면,
最近柳牧师说了什么呢？
내가 가서 꼭 필요한 거,
我去到那儿一定需要的，
현장에 가서 꼭 필요한 거,
去现场必须得有的，
나 내 미래에 대해서 꼭 필요한 거,
然后对于我的未来一定要有的，啊，这样说，
이렇게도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적 서밋의 삼백 퍼센트의 비밀을 누리면 기능 서밋은 와지는 거예요.
大家享受了属灵顶峰，技能顶也技能 顶峰也会来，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 손의 경, 공, 공, 공교함으로 하나님이 축복하신단 말이에요.
啊，神会祝福你手中的工作。
뭐 콩나물 장수해도 괜찮고요. 콩나물 장수, 콩나물.
空吗？啊，那即使就是做豆芽儿也能行，
여러분들이 법관해도 괜찮고요.
哦，做什么都没有关系，
여러분들이 뭐 학교 선생님 해도 상관없어요.
啊，去学校做教师也没有关系，
그 모든 기능을 통해서 하나님은 세계복음화 일을 하실 거니까.
因为通过所有的技能，神会做工作，世界福音化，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는 업을 하나님이 축복하세요.
谁会神会祝福大家的业，
이 축복을 가지고 여러분들 현장에서 문화 서밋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然后通过这个祝福，在现场成为现场的顶峰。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그 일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실 거예요.
神会通过大家做二三七五千种族的事工。
어, 목표는 이거예요. 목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거.
目标呢是神与我同在。
자, 여러분들 어, 세 번째 목표는 With Immanuel Oneness거든요.
第三个目标是神与我们同在，
그걸 오직 유일성 재창조로 여러분들이 누리면 돼요.
享受唯独唯一性再创造，
이 축복을 누린 렘넌트들이 일곱 명 렘넌트였어요.
享受这个祝福的人们，他是那个七个人们。
아, 여러분들 오늘 기억하셔야 돼요.
大家一定要记住，今天
여러분들 대학 다닐 때 자꾸 우리가 속을 수가 있어요.
我们上在大学学习的期间，我们可能会上当。
왜냐하면 내 주변에 있는 애들은 다 준비된 것 같고 나는 준비 안 된 것처럼 보여지거든요.
为什么呢？因为我周边的同学好像都上准备好了，要就我没准备好的感觉。
근데 여러분들은 무경쟁이란 단어 아시죠?
但是话语说无竞争，
하나님이 불신자하고 경쟁하지 않을 만큼 여러분들을 서밋으로 우뚝 세운단 말이에요.
神呢，让我们就是不需要跟不信者竞争的程度与我们同在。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주 한 주간은 내가 말씀 안에 있는지 여러분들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所以这周大家一定要检查自己是不是在福音里面，在话 语里面，
내, 내가 이 흐름 속에 있는지.
我是不是在话语的流向里面。
그리고 아까 가이사 앞에 제가 그 말씀 드렸잖아요.
我刚才说了，我站在凯撒面前，
사람을 볼 때 영적인 눈으로 내가 보여지는지,
我在看人的时候，我是用属灵的眼睛看，
정말 그에게 복음이 필요한지,
啊，这个人是不是真的需要福音？
그 영적인 사실을 여러, 여러분들이 보는 게 전부 다예요.
大家一定要看着属带着属灵的眼睛去看他属灵状态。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주변이 빛이 발해져서 다 살아나는 그 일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행하실 것입니다.
所以神会通过大家让耶稣基督荣耀光照耀出来。
오늘 보니까 미국에서 온 렘넌트도 있고요.
今天看还有从美国来的我们的门徒，还有从军队来的门徒，
군에서 온 렘넌트도 있고요. 그리고 새로운 뉴페이스도 있고요.
还有新来的，还有我们的劝士。
또 우리 권사님도 계시고요. 근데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듣게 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所以神让我们聚到这里听神话语是有理由 的。
각 개인 개인에게 주는 메시지가 조금씩 다르겠지만
神虽然神给每一个人的话语是不一样的，
영적인 눈이 열리는 게 정말 중요해요.
但是打开属灵的眼睛，这个是非常重要的。
여러분들은 렘넌트예요.
大家是门徒，
하나님이 여러분들 통해 세계복음 하겠다고 하나님의 자존심 미래예요.
通过大家做世界福音化，这是神的使命。
하나님 누구 가지고 자존심 세우겠어요?
啊，神通过什么来成就？谁成就呢？
렘넌트들을 가지고 자존심 세우죠.
当然是通过门徒来成就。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축복과 응답이 이번 주 한 주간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所以这周大家一定要享受神最美好的祝福。